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 한방 종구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가지고 왔습니다. Let's go. 엽기적이다 이 말이야. 자, 한방 토템 꼈고요. 드래곤의 소나기, 발전기 제가 찬 거 만지면 한방, 선택하라, 구하면 한방. 여섯 시 펑은 재앙의 갈고리, 구하면 모든 생존자 오라가 보입니다. Let's go. 어딨어 어딨어? 호재, 호재를 만들어. 어딨어? 여기 만졌구만. 여기 있구만. 자, 터트렸고 스프린트 일로 와라. 한 대다잉. 자, 반보질이 없어요. 나 넘고. 아, 한 번 더 넘을 줄 알았는데 안 넘었네. 아주 똑똑한 친구구만. Let's go. 버려. 다른 발전기 let's go. 여기 있다. 뭐야, 한 대 맞겠구만. 자, 너로 정했다. 한 대. 일단 요거는 빨리 한 명을 잡아서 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제 다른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뭐야 여기 뒤에 만졌니? 왜 안 만졌고. 자, 이거 좀 깨주자. 자, 내려. 그렇지. 자, 탁! 탁! 자, 일로와 일로와. 이제 그만해 그만해. 빨리 빨리 죽자 죽자. 빨리 빨리. 자, 여기서 자, 여기서 가는 척 이렇게 넘으면, 어, 그렇지. 만났다. 안 좋은 각에서 만났다 친구야. 죽었다. 죽어. 그렇지. 저 터트려서 봤어요. 자, 지금부터 시작이다. 자, 딱 걸고 나서 일정 거리를 벌어줘야 돼요. 자, 걸고! 자, 아홉 시 퍽 보면은 쭉 가다 보면은 활성화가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말이죠. 나 놔라 놔. 돌리겠다. 한 대만 때리자. 너로 정했다. 자, 이렇게 하고 가지마 가지마. 원격 캠핑하는 거야. 봐봐. 자, 여기 있죠. 여기 여기서 여, 여기다. 여기 여기서 딱 기다렸다가 구하는 놈 패면 됩니다. 자, 한번 기다려 볼게요. 뭐야 숨소리. 아, 나 보고 놀래서 헐레벌떡 <laughs> 올라가네. 자, 구했어요. 소리 질렀죠. 자, 아, 왜 안 보여 근데? 아, 뭐예요? 아, 이거 이렇게 직접, 아, 왜 안 보이냐고. 뭐야, 여기 있다. <laughs> 죽었어. 죽었다고. 죽어! 이러면 한 방이에요. 자, 들고. 당황스러울 거야. 포기했어, 포기했어. 아주, 어, 위글도 안 하네. 귀여운 녀석. 전의를 상실했다, 이 말이야. 자, 걸고! 자, 이제는 드래곤의 소나기로 한번 맛보러 가볼까? 내가 참 발전기 손대면 한방이다잉. 발자국 여기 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차! 차! 자, 좋아요. 세 시 퍼 활성화 됐죠. 요거는 뭐 거리랑 상관없어요. 여기 이러고 있으면 됨. 만지는 순간 한 방이야. <laughs> 니네 치료하는 거 의미 없다. 왔죠? 자, 그렇지. 일로 와봐. 너 뭐야? 너 드래곤의 소나기가 뭔지 모르니? 모르냐고. <laughs> 모르면 죽어야지. 자, 들고. 모르면 죽어. 자, 그래. 하얀 걸고 갈고리 거는 게 포인트. 당황스러울 거야. 자, 이놈 살리는 놈 다시 또 한 방 걸고. 이놈 살리는 놈 다, 다, 다시 한 방이야. 이제 좀 정신이 드나? 아직 짭톤 깨지지도 않았어. 손 떼, 손 떼. 어, 손 떼라고. 너 일단 한 대다. 어, 그냥 대가리 깨지고 이거 이렇게 할게요. 예, 이렇게 다 깰게, 판자. 어, 티백이 안 해. 자, 타! 타! 당황스러움에 엽기적인 전략에 당황해서 티배깅을 했다 이 말이야. 귀여운 친구. 자, 여기야, 여기. 여기 서 있어야 돼요. 자, 누가 살릴 거야? 혹시 안 살리고 발전기 돌릴 거야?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그거는 오히려 똑똑한 거. 숨소리 뭐야? 숨소리. 숨소리 나지 않았어? 숨소리? 뭐야, 어딨어? 아, 살, 아, 살렸다. 아, 아, 이거. 어, 어, 다행이다. 이거, 이거 선택하라 발동 안 됐거든요? 근데 짭토가 <laughs> 터졌어요. 야, 오히려 좋아. 내려. 자, 자, 차, 차. 너 죽었다. 너 또 한 방이다. 너 이번엔 짭토로 가자잉. 못 넘어, 못 넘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 죽어! 이렇게. <laughs> 자, 미안해, 진짜 미안해. 자, 들고. 자, 미안하다, 진짜. 하얀 갈고리. 자, 정신을 못 차리죠, 애들이. 각종 한방퍽에 말이지. 걸고! 자, 어디 있어? 다시 드래곤의 소나기 붙여주자. 한 바퀴 돌아주면서 많이 건드릴 것 같은 거. 일단, 어, 구하러 왔어. 자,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어딨어? 아, 안 보여. 왜 오라가. 아, 뭐야. 이 망할 게임, 이거. 일로와, 일로와. 비공개야? 비공개인데 어떡하냐? <laughs> 비공개인데 어떡해. 살리고 한 방이요. 다친 놈이 살리는 게 오히려 조, 잘한 거야, 잘한 거야. 환자 있니? 없고, 없고, 죽었다. 자, 죽어! 이렇게! 이거 별것도 아닌 것들이. 정신 못 차리겠지? 다시 하얀 갈고리로 간다. 호재 여기 있었구만. 혁명! 누가 호재 만들라고 했지? 어주고! 파멸! 자, 이놈 살리는 다시 또 한 방이야. 생각 잘해. 드래곤의 소나기를 다시 한번. 자, 지금 드래곤의 소나기 선택하라. 그리고 짭토 한 번씩 다 발동시켜줬다 이 말이야. 이거 까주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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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거는 다시 안 맞을 것 같아, 느낌이. 가운데 거 다시 간다, 가운데 거. 이 친구들 치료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야. 어, 어, 돌렸어. 잘했어. 한 대다. 이렇게 넘어. 정신 못 차리고 한 대.
한 대! 그렇지. 살린 놈 패지 말고 이놈 쫓아줘 볼까? 이놈 한 번도 안 건 것 같은데 말이지. 판자 좀 깨주면서 말이야. 자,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깨주고. 탁! 탁! 여기까지. 일로와, 클로데 여기 있지? 없구만. 자, 탁! 탁! 드래곤의 소나기 let's go. 위에서 치료했구만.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거 세 개 아주 이쁘게 뭉쳐있구만. 아니고 다시 돌아갈까? 만져야 되는데 저거를. 어, 여기 뭐야? 일로와. 너 일로 와봐 그냥. 너로 정했다. 아, 웃고. 신음소리 누가 내래? 거기 뭐 없을걸? 없지? 있네. 제가 괜찮아요. 자, 자, 정! 괜찮다고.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친구야. 일로 와봐. 여기까지 깨주면 아주 좋겠다. 할 수 있어? 자, 그렇지. 어어. 자, 넘어, 넘어. 그렇지. 멍청한 녀석 죽어. 지가 잘하는 줄 알고 까짝까짝거리고 있어. 이씨. 차, 차. 귀여운 친구구만. 자, 들고. 너도 하얀 갈고리다. 분노의 홍수. 아, 근데 이거 왜 안 보이지? 아니, 아까 보였다, 보였던 놈이 안 보이니까 열받아. 맞잖아. 자, 걸고. 뭐 뒤틀림이 있을 수, 아, 뒤틀림이겠구나. 일로 와. 어디가 너 뭐야? 그죠? 자, 탁, 탁. 드래곤의 소나기는 쿨이 좀 길어. 자, 여기 선택하라. 이렇게. 어딜 가려고 했어 내가. 살리는 놈 지금. 왜냐면 다 풀피, 다 풀, 어, 왔어 왔어. 다 풀피거든? 얘만 한 대 때리자. 스프린트. 아, 그만 가야 돼. 생각 잘해. 어, 그렇지. 오, 다행이다. 어딨어? 아, 얘 또 안 보여. 아, 아, 왜 안 보여요? 얘 말고. 아, 망할 게임 이거. 씨. 다 뒤틀림 다들 꼈나? 모르겠다. 저 뒤에 아니고 다시 다시 클로뎃이 만진 거나 가자. 저 패로 가자. 어딘지 모르겠다. 일로와. 어, 안 맞. 이거 위, 위, 위에구만, 위에구만. 그, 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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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 아이고, 아이고, 실수. 일로와, 일로와. 클로데, 너 스프린트였잖아. 한 대라는 뜻. 자, 한 대! 밸런시드가 아니고. 자, 여기서 요거 드래곤의 소나기 좀 묻혀주자. 아, 왜 자꾸 그래. 마음이 급해. 자, 차! 차! 이게 숨어있네. 숨어있으면 오히려 좋아. 완전 럭키비키잖아. 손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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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서, 어, 쟤 뒤에 쟤, 쟤 뭐야? 쟤 한 방, 아, 쟤 한 방에, 어, 쟤 다 있다. 쟤, 쟤 막걸 아니야? 이피기, 이피기?
일로와. 여기 판자 다 깨자. 요, 요것만 깨면 이제 웬만한 판자 다 깨는 거거든. 대가리 들어가. 그렇지. 괜찮아. 다 깨고. 자, 자. 어제 된통 당한 이후로 나는 그냥 대가리가 깨지고 판자를 깨는 거를 낫다는 걸, 그것이 낫다는 걸 깨달았지. 여기도 그냥 요렇게. 자, 자, 자. 죽었다 넌 이제. 판자 다 깨졌다. 일로와. 어디 갔어? 여기 갔구만. 나 종구다. 종구라고. 여기서 손쉽게 안 되고요. 자, 그대로 따라. 벨로시도 없었잖아요. 그죠? 죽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수고했다 친구야. 바짝 붙어서 하나 둘 포기했어? 자, 데드! 죽어! 이 친구 먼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야, 이게 all kill이 난다고? 이 세팅이? <laughs> 재밌네. 걸고! 요렇게 해도 all kill이 나는 우리 친구들 아주 친구들 재밌구만. 요거 말고 요 가운데 거. 어, 너 다치지 않았어? 돌리고 목숨을 버리겠다 이거구만. 아, 죽어! 그렇지. 괜찮아. 그래, 발전기가 두 개가 남았기 때문에 약간 무리한 것 같아. 자, 빵댕이. 아이고! 실패. 자, 클로뎃은 겁이 많기 때문에 판질 안 합니다. 다시 하얀 갈고리다. 애들 좀 보고 싶은데 안 보여. 왜 안 보이는지 모르겠다. 자, 걸고! 자, 한번 찾아볼까? 우리 친구들. 다시 선택하라가 발동이 되겠네요. 요거도 다시 찾아주자. 자, 하! 그렇지. 요것도 찾아주자. 자, 하! 빨리 구해라. 자, 누가 구할 거야? 구했어. 자, 아, 안 보여요. 클로데. 육안으로 직접 확인해야 된다 이 말이야. 사실상 삼퍼 게임이야. 일로와. 너 한방이야. 아이고, 죽었다잉. 죽어! 그렇지. 어, 또, 또 한 방이네, 너. 자, 들고. 아까도 한 방이었잖아. 그죠? 자, 걸고! 아주 퍽 활용을 제대로 하는구만. 재밌구만. 재밌어. 바로 살린다고. 아, 예, 꼈어. 바로 살리는 거 나쁘지 않지. 아, 예, 꼈어. 근데 그 쿨이 있다는 걸 모르니, 얘들아? 멀리 가기 전에 쿨이 안 돌았다고. 일로와. 여기 있다. 일로와. 너 뭐해? 일로와. 맞고? 스프린트잖아. 또 이 느낌 누가 봐도 칼찌인데. 일로와봐. 질 발렌타인부터 눕혀주면서 생각하자. 자, 넘고. 칼찌 같아요. 여기서 일단 한 대. 니콜라스 케이지가 발전기 하나 돌려도 되거든요. 한 대. 그리고 왜냐면 발전기 세 개 뭉쳐서 또 괜찮아. 뭘 해도 돼. all kill이야. 뭘 해도. 이쪽으로. 이쪽으로.
만나버렸네, 친구야. 죽었다. 하나, 둘, 못 살려. 자, 죽어! 그렇지. 자, 칼찌가 조금만 기다려주면서 니콜라스 케이지, 어휴. 자, 팡! 니콜라스 케이지 한번 동태를 살펴보자. 어차피 시간은 내 편이니까 여기 세 개만 잘 봐주면 돼. 저기 돌렸네. 괜찮아요. 그러면 발전기 점수 주고 이쯤이면은 칼찌가 끝났을 거야. 자, 들고 수고했어 클로뎃. 제가! 자, 니콜라스 케이지 신음소리 나니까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잠시만요. 여기 있구만. <laughs> 뭐해 뭐해 뭐하냐고. 자, 데드. <laughs> 귀여운 녀석 같으니라고. 자, 재밌었습니다. 엽기 전략. 자, 한번 해봤는데 어, 한방 한방 강하네요. 자, 이치 걸고 마무리 해볼게요. 재밌었습니다. 지지.